차원장인 카락스, 그대를 찾고 있었다.
아르타니스님, 오 신이시여.
그대의 신경삭을 제거해야만 한다.
암흑기사단이 이미 잘라주었습니다. 전 자유롭습니다. 나머지 형제들은
구할 수 있는 자들은 모두 구했다. 가자. 늦기 전에 이 세계에서 탈출해야 한다.
탈출이라뇨, 어떻게?
아둔의 창이 아직 콜샤칼의 폐허 밑에 잠자고 있다. 동력장치는 고대의 것이지만 그대라면 그걸 가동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아둔의 창, 정말 영광입니다. 우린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물론이다. 서둘러. 어서 움직여야 한다.
신관이시여, 현재 아둔의 창으로 이동 중입니다. 동력 생성기만 작동한다면 아둔의 창을 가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이 완전히 활성화되면 바로 이 땅을 벗어나야 합니다.
아둔의 창이 대의회의 심장, 그 아래에 잠들어 있다. 처음엔 이것을 되살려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으나 이젠 이게 우리가 살아나갈 마지막 희망이다.
아르타니스, 왜 구원으로부터 도망치려 하느냐?
셀렌디스, 그녀가 아문의 지배를 받고 있다. 카락스, 아둔의 창을 가동시켜야 한다.
첫 번째 동력 장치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4개가 점막에 덮여 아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점막을 제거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겠군. 방어 상황은?
안타깝게도 동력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아둔의 창 지원 시스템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하면 전장 어디에든 수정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서둘러 이곳에 수정탑을 하나 배치해야 합니다.
원하는
이 광자포들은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수정탑 하나만 있으면 작동할 것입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해 수정탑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명령 화면 상단에 있는 수정탑 배치 버튼을 누르십시오. 광자포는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적들을 공격합니다. 광자포가 손상을 입으면 보호막 충전소가 광자포의 보호막을 복원해 줄 겁니다.
탈출하려면 이 방어 시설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지만 지금 급선무는 동력장치의 점막을 제거하는 것이다.
나는 어둠에 뭘 원하는가? 지금은
이제 관문을 차원 관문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차원 관문을 이용하면 수정탑 동력이 닿는 곳 어디로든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근처에 동력이 끊긴 차원 관문들이 탐지됩니다. 차원 관문 옆에 수정탑을 건설하면 동력이 복원되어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엔 아둔의 창의 수정탑 배치 능력이 제격입니다. 물론 탐사정으로 수정탑을 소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차원 관문이 활성화됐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전사들을 즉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 어둠 속에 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아무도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좋다. 현명한 선택이군.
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심장이다. 따르겠다. 아무도 모르게. 공허는 차가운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원하는 말을 말하라. 공허는 차가운.
카락스, 또 다른 차원 관문을 가동시켰다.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라.
여기 어둠 속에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심판의 시간이다. 그대로 이루어질 우리는 차가운 흥미롭군. 굶주렸다. 아무도 없기에. 나는 원식의 목숨이다. 나는 말을 지금은 따르겠다. 좋다. 원하는 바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둠의 심장이다. 나 여기 어둠.
내 목숨을 아유해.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심판의 시간이다.
내 목숨을 아유해. 울라사다리. 영상은 끝났다. 내 목숨을 아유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유해.
나는 원식의
나아다. 내 목숨을 아유해.
나는 나는 원식.
우리는 내 목숨을 아유해.
흥미롭군.
모두가 하나가 되고 모든 분쟁이 끝나리라.
원하는가? 심판의
내 목숨을 아유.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내 목숨을 아유해.
우리는
모든 생명은 망가지고 뒤틀린다. 새로 만들어야 한다.
혁명.
저항하지 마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테니.
또 다른 저글링 무리가 연결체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원하는가?
잘하셨습니다, 신관이시여. 버려졌던 차원 관문들이 모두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공허는 차가운 것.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내 능력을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명예가 나를 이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공허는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가동되기 직전입니다. 남은 건 동력장치 하나뿐입니다.
여기까지다. 무한한 광기의 순환은 이제 끝났다. 내가 가져다줄 구원을 애써 거부하지 말아라.
동력 공급이 완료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몬의 조종에서 풀려난 모든 첫 번째 자손들을 광선으로 소환해라. 살아남으려면 이 세계에서 벗어나야 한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